가자.
이겼겠지? 이겼지? 카타 뒤에. 바이, 바이, 바이.
해.
야, 이거 빨리. 됐다. 아, 이거 안 밟아줘! 와, 미니언 씨발 실화냐? 와. 아, 너무 하는 거 아니야, 미니언.
얘 궁 없어.
아, 오케이, good. 아이고, 잘 풀었다. 아, 씨, 그래도 진짜 최악은 면했다. 탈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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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맞아. 그만 맞아.
아! 나 우리 아군인 줄 알았어.
탈론이요?
정정. 어, 예.
야, 이거 탈론이야.
나도 있어.
<laughs> 어휴, 야야야야야. 빼야 돼.
난 이거 탑.
탈론이야 간다, 탈론이야 간다.
아!
나도 나 가긴 가.
와, 좋았다. 싫어.
와, 잘못 보지.
카직스 어딨지? 나 너무 안 보여서 좀.
알수.
아니, 아, 진짜 그냥 진짜
생겼네.
이거 빨리 밀어.
평범한 라인전이었는데 카직스가 여기 왜 있냐.
가렌 진짜 세네, 이.
나 때문에.
너 맞딜하면 돼.
근데 카직스 밑으로 갈 수도 있는데 뭐 가봤자 무슨 의미가 있겠냐고.
거리 좀 벌리자.
아,
어?
아, 이거 가렌 리오크 되고 무시 못하겠네, 이제.
아 근데 카직스 미드 존나 너무 잘 봐줘, 진짜.
세다.
아니,
빨리 가야지.
진짜. 아, 말도 안 되네.
날개를 달아줄게. 카직스, 카직스.
아니, 가렌이 어떻게 여기 있어? 우리가 욕 먹고 있는데 여기 시야 보이지 않았어?
방금 걸어갔어, 가렌 계속.
걸어간 게 보였다고 미니맵에?
응. 계속 걸어가고 있었는데.
아, 그럼 내가 못 본 거네. 아, 진짜 미치겠네.
어?
알았다.
이거 빼, 빼, 빼.
네, 형들 저 미드 밀고 있어요.
아, 우리 피 없어. 계속 밀고 있으면은.
아, 진짜 에반지. 아, 왜 이렇게 안 풀리냐, 씨발.
아, 저 피마력.
똑같네, 진짜 이거 게임할 때만.
어?
어?
죽었죠.
아이고, 어, 됐다. 카리스.
내 공 없어 가네.
카리스
그래? 근데 아프긴 아픈데? 어, 있는데?
어, 아, 그 뭐야, 카메라한테 쓴 거 아니었어?
아이고, 미안하다.
뭐야, 왜 밀려, 왜 밀려? 아, 깜짝 놀랐네.
얘 어차피 궁 없어. 죽여.
나 케인한테 쓴 줄 알았어.
야, 지렸다.
여기 이쪽에 약간 깔짝깔짝.
레이, 레이.
부럽다.
어, 아, 확정사살이야. 어.
어?
어, 내가 근처에 있어서 이거다.
진짜오?
고리만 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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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야, 오랜만이구만, 이 친구들은.
이거 밀었다. 근데.
안 돼!
바이.
자, 일로 와.
<laughs>
네.
내가 공 줘야 되는데 왜 멀어져.
아,
어.
어? 텔 뭐야, 말파네?
말파다, 말파.
어, 이러면 나도 밀어야지.
응?
어.
알이 안 보여? 아, 얘네 블루 먹으려고 그러네.
와, 이걸 못 잡네? 아, 나 피했는데, 아, 씨. 이런데 하나 설치해 놓는 게 낫지 않나?
이거 그랩 피하기.
아, 연을 빨리 했어야 되는데.
어. 와, 미쳤다, 이거. 진짜 미쳤다. <laughs> 파이크 점프했을 때 내가 땡겼어.
나이스.
어?
<laughs>
아,
공속은 또 왜 이렇게 느려?
아, 개핀데.
와, 저 새끼 육 렙이네? 씨발, 살려줘.
일로 오면은 나도
하하.
와.
룰루 왔다.
나 힐이 끼네.
나 집에 갈까?
이거 온다, 온다. 아니, 이거 무조건 온다. 드레이븐 잡으러 무조건 온다.
아이고.
오!
어, 뭐야 이거?
<laughs>
야, 뭐야, 이거!
매맨.
어!
어?
조심하라.
야, 이거 탈론이다.
이거 미드, 미드도 못 간다, 미드도 못 간다.